일단은 간단하게 언박싱을 해드리고 벤치마크 테스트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신간지입니다. 오늘 아이폰SE 투 이 세대를 구입을 하고 오늘 도착을 했는데 오늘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간단하게 언박싱을 해드리고, 그리고 아이폰 다른 기기들이랑 뭐 디자인적이라던가 아니면 벤치마크 테스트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일본에 살고 있으니까 일본 애플 홈페이지에서 구입을 했고, 일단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은 일본에서 정식 출고가가 육십사 기가 기준이고요. 육십사 기가가 사만 사천팔백 엔에 구입을 했고, 여기서 저는 면세 혜택을 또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면세 십 퍼센트 포함해가지고 총 사만 구천이백팔십 엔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입한 컬러는 그 레드, 프로덕트 레드를 구입을 했는데, 프로덕트 레드를 잠깐 좀 설명을 해드리면은 애플에서 그 빨간색 제품에는 항상 프로덕트 레드 로고가 들어가요. 프로덕트 레드는 그 에이즈를 근절시키자 이런 식으로 기업들에서 빨간색 제품을 만들어가지고 판매하는 수익금 일부를 기부하는 시스템입니다. 뭐 리미티드 에디션 그런 게 아니고 프로덕트 레드라는 로고가 박혀 있으면은 판매 수익금의 일정 금액을 에이즈 치료라던가 아니면 말라리아 치료 이런 곳에 기부가 되고요. 지금은 코로나 치료 쪽에 많이 기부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갭 빨간색 티셔츠도 프로덕트 레드가 포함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프로덕트 레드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는 기업들이 좀 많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뭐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라던가 아니면 요 갭, 그리고 뭐 애플, 그리고 델, 마이크로소프트 등등 많은 회사가 있는데, 그 중에 애플은 특히 전체 기부금의 삼분의 일, 약 삼십삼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프로덕트 레드 제품을 구입해가지고 많이 이렇게 기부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설명 간단하게 마치고 바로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한번 비닐을 뜯어보면은 이제는 이 비닐을 이렇게 잡아당길 수 있게끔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닐을 이렇게 뜯고 뜯으면 비닐이 이렇게 버려지고요. 박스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박스를 열면은 뭐 여기 빨간색이 잠깐 눈에 좀 띄네요. 이 설명서를 보면은 뭐 애플 스티커 이렇게 있고, 그리고 프로덕트 레드 이런 식으로 설, 프로덕트 레드 카드가 하나 더 추가가 되어 있네요. 여기 뭐 일본어로 약간 설명이 되어 있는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심 빼는 핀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아이폰 뭐 약간 하드웨어 설명서도 있고요. 언제나 그렇듯 설명서는 심플합니다. 그리고 일단은 아이폰입니다.
아이폰 기계는 역시나 비닐로 이렇게 감싸져 있고요. 기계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아이폰 에잇이랑 디자인이 많이 흡사하고요. 그리고 구성품은 이어폰, 그 라이트닝 케이블 이어폰이 들어있고, 그리고 라이트닝 케이블 들어있고요. 그래서 저는 일본에 거주하고 있으니까 일본식 아이폰 충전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뭐 내부 구성품이야 뭐 아이폰을 구매해 보신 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니까 간단하게 넘어가도록 하고, 담요를 하나 깔고 소개를 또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한번 이 비닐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폰 에잇이랑 디자인은 똑같지만 요 뒤쪽 애플 로고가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레드 프로덕트 레드 제품이기 때문에 프로덕트 레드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이 차이점이 있습니다. 제가 아이폰 팔을 한번 준비를 해왔는데 한번 디자인 비교를 뭐 의미는 없지만 한번 비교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앞면을 보면은 일단 아이폰SE 이 세대 아이폰SE 투 제품은 앞면 화이트 제품이 이제 없어졌죠. 이제 컬러가 블랙, 화이트, 레드 이 세 컬러밖에 없는데 이 세 컬러 전부 다 앞에 화면은 검정색으로 통일이 됐습니다. 그리고 뒷면을 한번 보면은 뭐 카메라 모양이라던가 이런 것도 다 똑같아요. 하지만 애플 로고가 이 아래쪽으로 이동을 한 거, 이 애플 로고는 아이폰 십일에서도 아이폰 아래에 있는 아이폰 그 글씨가 없어지면서 아이폰 로고가 아래쪽으로 내려왔는데, 이번 아이폰SE 이 세대에서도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고 아이폰 로고는 사라졌습니다. 프로덕트 레드 로고만 남아있고요. 하지만 아이폰 에잇에서는 아이폰 이 글씨가 아직 남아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안에 있는 프로세서는 이 아이폰 십일 에이 십삼 칩이 들어가 있죠. 그래가지고 아이폰 팔은 에이 십일 칩이 들어가 있는데 십일 칩보다는 그 이 세대 상향된 에이 십삼 칩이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아이폰이 아이폰 식스에스 그리고 아이폰 세븐이 또 있는데 아이폰 식스에스는 에이 나인 칩이 들어가 있고요. 아이폰 세븐은 에이 텐. 그리고 아이폰 에잇이랑 조금 더 비교를 해보면은 그 디스플레이를 잠깐 비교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디스플레이의 사양은 똑같아요. 근데 하지만 이 아이폰SE 이 세대에서는 한 가지 기능이 빠져 있습니다. 바로 그 쓰리디 터치 기능이 빠져 있는데, 이 쓰리디 터치 기능은 아이폰 일레븐에서부터 빠져 있었어요. 아이폰 엑스에스랑 아이폰 X, 아이폰 엑스에스까지는 쓰리디 터치가 들어가 있고, 아이폰 엑스에스랑 같이 출시됐었던 아이폰 엑스알, 엑스알 제품은 그 쓰리디 터치가 포함되어 있지 않았었죠. 하지만은 그 쓰리디 터치는 이제 없고, 그 햅틱 터치라 그래가지고 그 디스플레이를 조금 오래 좀 터치하고 있으면 그 햅틱 센서가 움직이면서 실제로 쓰리디 터치가 되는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디자인적인 설명이나 뭐 제품 뭐 사양 스펙 같은 경우는 이 정도 설명으로 하고, 이 핸드폰 다섯 개를 한번 그 벤치마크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그 전에 이 네 개 핸드폰은 이미 그 안투투라는 벤치마크 테스트하는 어플리케이션이 깔려 있는데, 이거는 지금 개봉을 했기 때문에 아직 깔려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핸드폰 세팅을 좀 하고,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설치까지 하고 난 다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이폰se 이 세대 세팅이 끝났는데 애플에서는 그 migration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핸드폰을 새로 구매를 하면은 기존에 쓰고 있던 핸드폰을 그대로 복제를 해오는 기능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쪽에 제가 예전에 쓰고 있던 한국 번호가 들어가 있는 한국 핸드폰인데 지금 이걸로 migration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배경화면 또한 이렇게 동일하게 돼 있고 그 문자라던가 문자 내역들도 다 똑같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migration 기능을 이용을 해가지고 지금 이쪽 핸드폰도 세팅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한번 아이폰 식스에스 그리고 아이폰 세븐 그리고 아이폰 에잇 그리고 오늘 도착한 아이폰se 이 세대 그리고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 일레븐까지 안투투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이용을 해가지고 벤치마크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면 밝기를 최대로 다 해놓고 그 비행 모드를 켜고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비행 모드가 실행이 됐고요. 지금 좀 확대를 좀 해서 네, 이 정도면 다 화면에 나오는 것 같으니까 이 상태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칩셋을 먼저 다시 설명을 해드리면 아이폰 식스에스 에이 나인 칩이고요. 그리고 아이폰 세븐 에이 텐이 들어가 있고 아이폰 에잇 에이 십일 그리고 아이폰se 이 세대 그리고 아이폰 일레븐 요 두 개는 에이 십삼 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핸드폰 다섯 개 테스트가 모두 다 끝났는데 아이폰 식스에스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십칠만 육천육백 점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아이폰 세븐, 아이폰 세븐은 십칠만 삼천사백구. 그런데 이게 아이폰 식스에스랑 세븐인데 오히려 식스에스가 조금 더 높게 측정이 됐네요. 그리고 아이폰 에잇, 아이폰 에잇은 이십오만 오천이백이가 나왔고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아이폰se 이 세대는 삼십팔만 이천십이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 일레븐은 사십육만 칠천오백육십칠이 나왔네요. 지금 아이폰 식스에스랑 아이폰 일레븐은 칩셋 차이도 굉장히 많이 나지만 여기서 여기까지 한 오 년 정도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사실상 이런 비교가 의미가 있나라고 생각이 들지만은 그래도 제가 일단 아이폰 식스에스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재미삼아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아이폰 뭐 식스에스랑 세븐은 뭐 이렇게 꺼두도록 하고요. 그리고 뭐 디자인이 완전하게 동일한 아이폰 에잇과 아이폰se 이 세대 요 두 개는 십이만 점 정도 차이가 나네요. 뭐 기본적으로 여기에는 뭐 쓰리디 터치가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쓰리디 터치가 안 들어가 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이렇게 점수가 많이 나고요. 그리고 역시나 아이폰 에스이랑 아이폰 십일이랑 비교했을 때는 역시나 아이폰 일레븐이 더 높게 측정이 되네요. 그리고 방금 요 밑에 떠있던 그 뭐 알림창을 끄고 나서 확인을 했는데 뭐 씨피유랑 뭐 지피유 그리고 메모리, 유엑스 이런 식으로 점수가 나왔는데 지금 아이폰se 이 세대랑 아이폰 일레븐 뭐 두 개만 비교를 해보면은 씨피유가 아이폰se 이 세대가 조금 더 늦-, 높게 측정이 된 것 같아요. 아이폰se 이 세대는 십삼만 점이 좀 넘고 아이폰 일레븐은 십이만 삼천 점대 이런 식으로 측정이 되네요. 그리고 역시 그래픽은 아이폰 일레븐이 더 높고 더 높게 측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재미삼아 이렇게 숫자로 이렇게 확인을 했으니까 최근에 이번에 출시한 아이폰se 이 세대가 생각보다 높게 측정이 돼가지고 좀 신기한 것 같아요. 물론 뭐 지피유 쪽은 아이폰 일레븐 쪽이 훨씬 더 높지만 똑같은 그 에이 십삼 칩셋이 들어가 있는 아이폰se 이 세대만 생각을 한다면은 이 정도 퍼포먼스만 나와준다면은 한국에선 출시 가격이 육십사 기가가 오십오만 원이죠. 이 정도 가격에다가 이 정도 성능을 구매한다고 하면은 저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디스플레이가 조금 부족하다는 점, 크기는 뭐 요즘에는 뭐 스마트폰이 많이 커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작은 스마트폰, 뭐 그렇게 작지도 않지만은 뭐 이 정도 크기의 컴팩트 사이즈라고는 표현하는 게 맞을지 모르겠지만은 이 정도 컴팩트 사이즈의 아이폰 사이즈를 좋아하신다면은 무조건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 정도 가격이 이 정도 퍼포먼스면은 저는 물론 뭐 태평양 베젤이라 그래가지고 베젤도 넓고, 그리고 아이폰 뭐 이건 식스에스지만 아이폰 식스가 발매했을 당시 오 년 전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디자인이 앞에만 보면은 물론 구분이 안 되겠지만은 뭐 조금 오래된 디자인 뭐 이런 거를 감수한다면은 식스에스 이 세대를 구매하시는 거는 정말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도 핸드폰을 두 개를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이게 일본 핸드폰, 한국 핸드폰인데 한국 핸드폰은 아이폰 세븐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아이폰se 이 세대로 그 한번 써보려고 구매를 했고, 이제 이 아이폰들은 처분을 할 생각입니다. 이제 이 아이폰 세븐을 아이폰se 이로 이렇게 바꿔가지고 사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물론 주력 핸드폰은 아이폰 일레븐 그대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되게 오랜만에 찾아뵀는데 아이폰se 이 세대 발매 축하 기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테스트 영상을 해봤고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